목표를 포착했다.
야, 독키튜브 만났어! 야, 이 새끼 만났다! 짬 만났어! 넌 죽었다, 이 새끼야! 나를 그렇게 사칭하고 다녀?
게임을 시작할게요.
넌 죽었다. 야, 어, 좀 잘하는데?
어우, 완벽한 패스.
야! 야, 너 짭, 짭치고 그렇게 잘하면 안 돼, 임마!
멋진 패스. 어우, 완벽한 패스.
진짜는 나야!
가자.
쭈빼기. 임마, 넌 안 돼, 임마!
Nice block.
진짜는 진짜가 알아보는 법이야, 임마! 어?
패스 좋았어.
잠시만. 어? 야! 야, 좀, 좀 한다, 너네?
멋진 패스. 패스 좋았어. 멋진 패스.
영이다, 임마.
Nice block.
어? 오씨. 그렇지. 야, 아니야, 아니야.
빨리 빨리.
아, 가줘.
어우, 완벽한 비켜.
그렇지! 그렇지! 어디서 짭퉁이? 어?
멋진 패스. Block shot. Three point.
야! 야, 다른 사람한테 다 줘도 얘한테 지면 안 돼! 다른 사람한테는 다 줘도 되는데 얘한테 지면 안 돼!
패스 좋았어.
아씨.
어우, 완벽한 패스.
아, 얘 은근히 포스 있네. 응, 안 되죠. 나이스. 제발. 아직 지고 있다. 도키야, 가야 돼. 얘는 무조건 이겨야 돼. 집중해, 집중해. 음, 안 되지. 나이스. 그렇지.
이젠 우리 차례다.
야! 네가 그런 실력으로 나를 사칭해, 임마? 이 자식아!
어우, 완벽한 패스.
어?
점슛.
야!
멋진 패스.
야, 이거, 이, 이건 아니야!
멋진 패스.
그렇지.
Nice 리바운드.
그렇지, 임마! 수비 똑바로 해. 그 아이디 달고 있으면, 임마! 수비나 똑바로 해! 그 아이디 먹칠하지 말란 말이야, 임마!
멋진 패스. 슈퍼 블락.
실력을 키워!
패스 좋았어.
응, 방해. 어, 야, 그 리바운드는 좀 잘한다, 이?
어우, 완벽한 패스.
어, 야, 리바운드는 좀 하네. 나이스 인셉.
하하, 카! 공격 찬스.
리바운드는 좀, 좀 한다, 이? 어.
나 피했어. 그렇지.
어우, 완벽한 패스.
임마 늦어 늦어. 한 템포 더 빠르게 오란 말이야.
이 점 슛.
백업을 임마. 템포가 느리잖아 임마.
Nice block. Nice 리바운드. 패스 좋았어. 멋진 리바운드.
아, 좋아. 리바운드 좋아. 좀 더 잘하란 말이야.
패스 좋았어.
아직 그 정도로 한참 부족해 임마.
어이.
Nice.
이젠 우리 차례다.
그렇지. 와리가리 좋고 와리가리 좋고. 그렇지 그렇지.
와우.
더블 스코어 임마. 아, 이 자식. 아하, 자식이. 알겠지 임마. 짝퉁은 진퉁을 이길 수가 없어. 진짜는 진짜가 알아보는 법이야 임마. 이 자식이. 앞으로 그 닉네임 달 거면 잘해.